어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HLB 주주분들은 지금 아마도 가장 지금 궁금해 할 만한 게 뭘까? 이렇게 좀 고민을 어, 해보면은 답은 나와 있다라고 봅니다. 지금 가장 중요한 게 간암에 대한 부분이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? 항서제약에서 뭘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을까? 저게 가장 궁금하겠죠. 자, 지금은 이 항서의 시간이다라고 진양호 회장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항서제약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게 가장 큰 관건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자, 이 영상의 이 내용을 보면은 구월달 이제 다음 주 남았고 그리고 그 다음 주 이틀 남았는데, 자, 이 구월달에 신청 여부에 대한 암시가 될 거다라고 아, 확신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자, 지금 이 뭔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중국의 언론이나 이 항서제약이 어떤 소식을 뭐 이렇게 좀 냈겠죠. 근데 그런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면 될 겁니다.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이일팔 팔일삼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시면 그래서 지금 이십오 년 칠월부터 구월 이십일 오늘까지 해서 자, 리보세라닙과 캄렐주맙, 아, 정식 간암 치료제 에이치씨씨 일 차 치료제에 대해서 어, 지금 중국에서 어떤 소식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어, 좀 살펴봤는데, 자, 항서제약의 공식 발표를 보시면 자, 칠월 구월 사이에 있었던 어, 소식 중에서 간암에 대한 이 간암 리보캄넬 병용에 대한 이런 신규 공지는 없었습니다. 아무런 소식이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다. 자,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날 지에스케이와 광범위한 파이프라인 제휴 발표를 했죠. 자, 그래서 항서제약 주가가 아주 뭐 날라다녔죠. 자, 이 날라다닌 가장 큰 부분이 지에스케이 건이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구월 달에 타 파이프라인 라이선스 공시가 존재한다. 자, 다른 파이프라인 라이선스는 있는 상황인데, 자, 간암에 대한 병용 관련 직접적인 업데이트는 없습니다. 항서에서 공식 발표, 아, 발표를 한 부분은 없는 상황이고, 자, 중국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이 그러면 칠월부터 구월 사이에 있는지, 예, 좀 보면은, 자, 신규 뭐 규제 승인, 대규모 임상 발표 이런 부분이 간암에 대한 부분은 어, 없었다. 아, 주요 보도 삼월 달에 에프디에이 이 차 씨알엘을 받았다. 자, 그래서 기존 가이드라인 재확인한다. 자, 이런 소식, 이 과거 소식 외에는 그러니까 항서가 에프디에이 이제 긴밀하게 에, 소통을 하고 있다. 요 내용이죠.
이 내용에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거는 구월 이십일까지 봤을 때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다. 그래서 자, 중국발 모멘텀, HLB 주가 관점에서 좀 본다면 자, 중국발 모멘텀은 아직 좀 부재합니다. 지금 리보세라닙은 중국 항서제약의 시간이라고 했죠. 자, 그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. 지금 항서제약의 이 캄렐리주맙의 씨엠씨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항서제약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, 언제 뭘 할 거냐, 뭘 하고 있느냐, 이런 부분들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상황이죠. HLB 주가 관점에서 본다면. 그런데 지금 이 중국발 모멘텀은 아직 없는 상황이다. 그래서 미국 에프디에이 씨알엘 삼월 이후의 전략이 핵심 변수인데, 자, 중국이 지금 계속 이제 뭘 하고 있는지 전혀 오픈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 있죠. 그래서 구월 달에서, 어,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중국발 긍정적인 보안, 아, 재료는 없는 상태다. 그래서 없답니다. 없다. 항서에서도 이야기한 게 없고, 그리고 얼-, 중국의 언론에도 흘러나온 이런 소식은 없는 상황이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간암에 대한 직접적인 이런, 어, 소식이 좀 나와준다면 HLB 주가에 상당히 영향을 주겠죠. 이런 부분이 좀 부재한 상황이다. 자, 이런 상황인데, 아, 지금 향후 뭐 HLB 주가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은 간암에 대한 부분이 좀 크니까 미국 규제 이런 부분이 좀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, 자, 아무튼 지금 자, 칠월 달부터 해서 구월 이십일까지 해가지고 아직까지 별다른 업데이트는 없는 상태죠. 자, 그렇게 본다면 이제 이 HLB의 이 주가는 HLB 간암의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은 어떻게 될 거냐? 자, 구월 달에는 간암 허가 신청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이 정도면은 거의 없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꽁꽁 숨겨놓고 전혀 뭘 하는지 비밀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준비를 다 했다. 그러고 나 구월 달에 신청한다. 이렇게 하면은 뭐 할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자, 이 항서제약이 시총이 아주 어마어마한 그런 기업이죠. 이런 기업이 자, 그런 식으로 일을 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뭔가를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주주들에게 아, 뭐 이런 간암 에프디에이 허가라는 부분은 어, 상당히 큰 건이죠. 뭐 항서제약 입장에서는 그거는 뭐 아무것도 뭐 아니야. 주가에 영향 일도 영향 안 줘. 이렇게 볼 수는 없는 상황이죠. 해외 진출이라는 부분이니까.
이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구월 달에 에프디에이가 신청은 없을 가능성이 예, 상당히 크다라고 예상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주 자, 어떻게 될지는 자, 이런 부분, 간암에 대한 부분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고, 자, 그렇지만 자, 하나 있죠. 담관암 아, pre-N D A 미팅. 자, pre-N D A 미팅이 아마 구월 말, 아마도 구월 삼십일 또는 구월 이십구일 정도에 자, pre-N D A 미팅 담관암에 대한 에프디에이 미팅이 있을 예정이다. 자, 이런 부분은 그래도 아, 간암에 대한 부분하고는 비교하기는 좀 쉽지는 않겠지만, 그래도 이제 pre-N D A 미팅을 했다. 그럼 미팅 결과 뭐 괜찮았다. 이런 소식이 나와준다면 어, 이 그래도 반등의 모멘텀이 계속 끌고 갈 모멘텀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겠죠. 아무래도 이제 pre-N D A 미팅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나올 소식이 없는 상황이 되니까 미팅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잘했다 이렇게 소식이 나오겠죠. 근데 그 이후에 이어지는 게 없다. 아, 그것도 이제 간암하고 마찬가지로 연말이나 내년 초에 상황 봐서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이 들어간다. 이렇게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약간 아, 단발성 재료로 좀 상황이 되죠. 그래도 이제 단발성이라도 그런 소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 어, 상황이죠. 그래도 그런 소식이 있으니까 또 주가를 좀 붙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.